Two bitch slap, Nate, back to two oh nine.
김동현 선수의 인터뷰가 기분 나빴는지 악수를 받아주지 않는 디아즈. 그렇게 경기 시작합니다. 타격 주고받는 두 선수. 하지만 김동현 선수가 원하는 전장은 그라운드이죠.
Takedown, but look at snaking his legs.
주짓수 고수 디아즈의 팔다리를 컨트롤하고 pounding을 꽂아 넣습니다.
Some shots from the bottom.
Leg kick 방어에 취약한 디아즈 잘 두드려주고 있는데요.
Using kicks outside when Nate tries to close the distance with punches. And there Nate connected a few
자, 또다시 takedown.
times. Saw that when he submitted Kurt Pellegrino. And again, Kim takes him down.
아, 또 넘깁니다.
Rolling from the top position. Oh, but
디아즈가 이번엔 등까지 잡아보지만 탈출하는 김동현.
intensity turn up.
자, 이번엔 디아즈가 넘깁니다. 하지만 뒤집어내는 김동현 선수. 자, 다시 끌고 갑니다.
Good punches there by Nate.
Head kick. 마지막 라운드가 살짝 아슬아슬했지만 판정 승리에 성공합니다. 자, 김동현 선수에게 이 경기에 대해 물어봤는데요. 마지막에 얼마나 위기였는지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형님 커리어 중에서 디아즈와의 경기입니다. 자세히 보니까 삼 라운드가 좀 아슬아슬했다.
음.
이게 이제 어, 체력 문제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어, 되게 쉽게 인정하시네요.
아, 체력 문제는 맞아요. 그거, 예.
<laughs> 네.
왜 그런지 저도 아직 원인을 모르겠어요. 왜냐면 연습할 때 누구보다 강하고 오 분 뭐 열 개도 안 지치고 명절이든 뭐 시합 끝나고 그 다음날 운동했거든요, 저는.
아, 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왜 쉬어요? 체육관 나가서 운동하기 쉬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체력이라는 부분이 왜 이렇게 없는지는 체력을 잘 못해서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생각했던 그 위기는 그렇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죠. 왜냐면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이기면 이긴 거예요.
어.
삼 라운드에 탭 치지 않은 이상 내가 이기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뭐 일부러 맞은 건 아니죠.
그쵸, 그쵸. 음,
기계 사는데 이 기를 눌러야 되는데 좀 힘들고 뭐 적당하게 해도 <laughs> 이긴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힘이 안 난 건지, 예, 어찌됐든 이긴다는 건 알고 있었죠.
음. 아, 뭐 결과적으로 이기셨으니까. 네, 그게 제일 중요하죠, 뭐.
예, 이긴다는 걸.